8번호 세팀 동관 최창준 선수 입장.
3분 2라운드 경기입니다. 자, 순식간에 KO 나올 수도 있는 중량급 경기. 장성효, 최창준, 최창준, 장성효 경기입니다. 자, 원투 깊게 들어갔고 장성효 가드 해내냅니다. 자, 아래 주면서 라이트 스트레이트로 안면을 강타. 장성효 선수 침착하고요. 킥 좋아요. 침착합니다. 어우, 단발. 서로 교환. 장성효 선수도 타격 좋네요. 자, 깃발 로우 킥에 훅으로 반격해 봅니다. 잽 맞췄고요. 최창준. 한 번 더 잽! 자, 클린치 한번 시도합니다. 자, 로우 블로우로 파악이 되네요.
로우 블로우에서 타임스톱 장판 나왔습니다.
다시 이어갑니다. 어우, 낮으면서 원투. 장성효 선수 침착하게 가드했고요. 자, 넘어졌죠? 잘 푸시했습니다, 장성효. 자, knee kick으로 한번, knee 그립 싸잡았어요, 최창준! 넘어갑니다. 하지만 돌릴까요? 이야, 장성효 방어 좋은데. 아, 다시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 몸을 돌리면서 상대방을 포지션을 역전하려 했지만, 아, turtle! 자, 지금 최창준 선수가 케이지 오른쪽 두고 turtle 자세. 한 번 더 돌리고요. 아, 역전! 자, 하지만 일어납니다. 아, 두 선수 다 대단하네요.
최창준 선수 펀치 연타 맞추고 있습니다. 케이지 옆에 둔 turtle 자세에서 펀치 연타하면서 1라운드를 보냅니다. 재밌네요, 두 선수의 경기. 역시 중량급답게 펀치 한 번 한 번 닿을 때마다 퍽퍽 소리가 와 엄청납니다.
아마추어 리그들 선수들 잠깐만 밖에서 대기할게요. 사람들 많으니까 파이트 이거 끝나면 바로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명
왼손 단발과 함께 들어갑니다. 장성규 선수도 굳건해요.
박한선, 이재욱 단장.
사격전 좋아요. 자, 조금 완벽하게까지는 아닌데 케이지가 있으면 좀 더 잘 잡겠죠? 싸잡고. 아, 소바돌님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아주 가끔 라이브 때 놀러 오시죠. 감사합니다. 박진영님 안녕하세요. 최창준 화이팅이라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또 로우 블로우 비슷하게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로우 블로우 호소했지만은 심판분이 재지 않았기 때문에 자, 지금 장성효 선수 굳건한 자세 유지하면서 또 최창준 선수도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량급들도 이렇게 테크니션한 기술이 가능하다, 테크닉한 경기가 가능하다라는 걸 좀 보여주는 경기인 것 같아요. 어우, 잽 교환. 이번 약간 그 대각선 훅이죠? 애매하게 들어가는 스트레이트가 아니라 저런 기술 좋습니다. 대한민국 중량급 선수들도 이런 그 레벨 높은 스킬들을 많이 쓸 수 있다라는 게 참 뿌듯하고 좋네요. 펀치 연타 최창준. 장성효 선수도 훅으로 받고 있는데 더 들어가야 됩니다. 장성효 선수는. 오, 단발 좋아요. 장성효 선수. 저런 라이트 단발 좋습니다. 오! 야, 두 선수 유효타가 장난 아닌데! 와, 이렇게 테크니컬하게 싸우나요? 중량급인데 미쳤습니다, 진짜. 스피드가 무슨 거의 웰터급 느낌이었습니다. 와, 너무 재밌었던 경기 판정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두 선수가 경기 승패를 떠나서 나중에 이 우리나라 중량급 프로 선수들을 또 이제 채워줄 선수들입니다.
네, 이번 판정 3대 0입니다. 청코너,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홍코너 센 총각 최창준 선수 승입니다.